연극을 몇 년 정도 한 거야?
아, 이천팔 년부터 제일 마지막 공연이 십칠 년이니까.
구 년, 십 년, 십 년 했네.
거의 한
아니 근데 그 전에 같이 하던 사람이 또 티비나 영화에 가서 잘 되고 이런 걸 보면 어 나도 좀 빨리 가서 데뷔해야 되겠다 뭐 이런 그런 생각
아, 같이 하던 사람이 먼저 잘 된 사람이 없어.
아이고 웃으면 안 되는데.
아. 어, 나는 대학로 가서 아직은 좀 더 배워야 될 때다라고 생각했어.
아.
어, 지금은 아니다.
근데 뭐 택시비 때문에 울 뻔했다라는 건 무슨 얘기야?
내가 공연을 이제 마치고 택시를 타고 이제 귀가를 하려는데 저희 제일기획이요라고 제일기획이잖아.
음.
제일기획이요 하고 이제 부모님이랑 통화를 막 했어. 오늘 공연 잘 봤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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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착했습니다 하고 왔는데 생전 처음 보는 동네 와 있는 거야.
어.
아저씨 여기 어디예요? 아저씨 여기 어디예요? 제 기억이요.
어?
제 기억. 제 기억. 잘못 들은 거야. 제 기억. 제 기억. 잘못 들은 거야.
제일기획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제 기억으로 가시면 말씀드렸는데 제 기억으로 가시면 어떡해요?
제일기획을.
야, 이런 게 우리 스타일 개그라고.
이게 이게 제 기억인데 제 기억이 같아요.
이거 이거 이진호 개그잖아. 람보르기니 무르셀 봤다고? 야, 너 람보르기니 무르시엘라고 본 적 있지? 어, 람보르기니요? 뭐? 남구로역에 물새. 남구로역에 물새.
남구로역에 이게 이게 현실판 버전이잖아.
내가 봤었을 때는 이게 성훈이랑 그 택시기사 아저씨랑 에이지가 안, 마, 안 맞아가지고 음. 소통이 안 될 것 같은데 우리 엄마 같은 경우에는 택시 타려고 아, 택시를 타가지고 아줌마들이랑 타가지고 동년배 택시기사 아저씨한테 전설의 고향 가주세요 이랬다는 거야. 근데 아저씨가 그대로 예술의 전당 데려다 줬어. 그대로 예술의 전당 데려다 줬어.
진짜 대박이다. 진짜 우와.
대박이다.
근데 알아듣기 신기하지 않아?
그거는 야, 진우야.
그거랑 이거랑 다른 얘기지.
아니 에이지가 맞으니까.
아니지. 그래서 제 기억을 가지고 제 기억을 어떻게 됐어?
그
다시 왔어?
그래서 이제 제일기획으로 다시 가주세요 했는데 미터기를 안 끄시고 그냥 가는 거야. 아. 어, 아저씨, 아저씨가 잘못 오셨는데 미터기 끄고 가셔야지 왜 그냥 이렇게 가세요?
어.
당신이 말을 똑바로 안 했으니까 그렇지. 젊은 사람이고 막 그러면 어떡해 막 이러시는 거야.
성훈이다.
아저씨 저 연극 배우예요. 발음이 굉장히 정확한 사람인데. 발음이 굉장히 정확한 사람인데.
굉장히 정확한 사람인데.
옛날에 진짜로 미키광수라는 개그맨이 칠곡에서 왔는데 음. 신촌에서 여의도 가는 택시를 탔는데 오천 원 거리예요. 어. 근데 아저씨 여의도 가주세요. 어. 길 도는 거 다 압니다. 어. 돌지 마세요. 근데 이만 오천 원 나왔거든. 내리면서 저와의 약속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와의 약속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싫어 싫어. 도는 거 다 압니다. 요즘은 이제 그렇진 않지. 요즘은
아니 근데 어딜 돌았는데
다리를 세 번 건넜대요.
이천, 이만 오천 원.